하나 둘 셋 위플레이! 자, 파일럿 여러분, 자, 오랜만에 제가 야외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파종소 5월에 모집했잖아요. 드디어 뽑혔습니다. 자, 최종적으로 뽑힌 이 단다트의 이름은 바로 종민님의 체임버라는 기체고요.
우와. 우와, 대박. 우와. <laughs>
힘차게 한번 가볼게요.
화이팅.
자, 예준 씨 갑니다. 하나, 둘, 셋. 단다트와 장다트 도대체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직접 날려보고 제가 그 차이를 한번 설명해 드릴 거고요. 한 60m 이상 한번 날려보는 걸 오늘 목표로 해보고 바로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갑니다. Let's WePlay! 자, 저는 지금 단다트와 장다트 이 두 가지를 비교해 보기 위해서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이 장다트를 먼저 날려볼 겁니다. 자, 두 가지의 어떤 큰 차이들이 있는지 일단 날려보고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 단다트, 바로 종민님의 체임버를 바로 한번 날려볼 거고요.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둘, 셋. 오, 오케이.
바람이 부네.
와! 이야! 자, 제가 이제 단다트와 이 비교군 롱다트까지 한번 날려봤는데, 사실 저는 단다트가 이론상 롱다트보다 방향 안정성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이론상 그게 맞거든요. 왜냐면 이 길이가 길수록 이 직진하려는 성질이 또 강하고 저항도 받으면서 이 뚫고 나가는 성질이 강하기 때문에 직진성이 좋은데, 자, 이 단다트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 방향성이 흔들리면서 직진을 하기 어렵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막상 날려봤더니 0점이 너무 잘 맞더라고요. 자, 그래서 장거리, 방향도 좋고 힘도 잘 실린다. 그러니까 장점을 다 가지고 있고 단점이 보완된 정말 잘 설계된 이 체임버, 너무나 마음에 듭니다. 이거를 대회 때 사용한다면 날개 폭도 맞기 때문에 충분히 대회에서 이 라인 안쪽으로 착륙시키는 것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럼 체임버 날려보시면서 멋진 비행하시길 바라고요. 인사드리겠습니다. Let's WePlay!
안녕하세요 파일럿 여러분. 그럼 바로 종민님의 단다트인 체임버 기체 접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4 용지를 준비해 주시고요. 이렇게 90g짜리 이상의 종이를 꼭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먼저 길게 절반 접습니다. 오늘 접을 기체는 투창형 기체이기 때문에 한 단계 한 단계 꼭 정교하게 천천히 접으시고요. 카드를 이용해서 반드시 최대한 납작하게 눌러가면서 접어주셔야 됩니다. 길게 접었으면은 펴주시고요. 뒤집어 주세요. 뒤집은 채로 표시를 할 겁니다. 30cm 자와 펜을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16cm의 밑에서부터 16cm에 표시를 해줍니다. 16cm입니다. 여기를 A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A 지점부터 5.5cm 지점인 5.5cm 지점인 B 지점을 표시하겠습니다. A와 B 지점 잘 기억해 주세요. 다시 뒤집습니다. 뒤집고 우리가 절반 접었잖아요. 먼저 A 지점부터 이렇게 내려서 접도록 하겠습니다. A 지점이 이렇게 모서리에 살짝만 보이도록 해주시고요. 이 가운데 선이 꼭 일치하고 옆에 선도 삐져나오는 데가 없이 이렇게 반듯하게 맞춰주셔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꾹꾹 눌러서 최대한 납작하게 정리해 주시고요. 다음은 B 지점을 기준으로 올려서 접도록 하겠습니다. B 지점 기준으로 올려 접어 주시고요. 이번에도 옆에가 삐져나오지 않도록 반듯하게 접습니다. 이렇게 커팅 매트가 있으면 가운데 선이 맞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해볼 수 있어요. 이제는 여기 위에 접었던 거를 여기 밑에 있는 여기 있는 레이어 끝선에 맞춰서 내려서 접어주세요.
아래로 내려 접어주시고, 접는 게 굉장히 쉽죠. 16cm와 5.5cm만 기억을 해두면은요, 나머지는 그 종이에 맞춰서 접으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 가장 위에 있는 레이어를 여기 끝선에 닿지 않게 여기서 아주 살짝 띄워 가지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완전히 끝까지 올려서 닿게 접는 게 아니라 살짝 띄워서 접는 겁니다. 약간 띄워서. 너무 많이 띄워도 안 되고요. 한 1, 2mm 정도만 띄워주세요. 이제 우리가 자를 이용해서 군데군데 표시를 또 해야 됩니다. 자, 먼저 가운데 선이 어디 있는지 제가 보이도록 그려둘게요. 여러분들은 가운데 선이 보이는 대로 하면 되고요. 저는 좀 더 잘 보이도록 표시를 해두고요. 이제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양쪽에 3mm, 1, 2, 3mm, 이쪽도 1, 2, 3mm 지점에 표시를 합니다. 여기가 3mm입니다. 이제 다음은 옆에 부분 여기를 3.4cm, 3.4cm, 네, 3.4cm에 표시를 합니다. 3.4. 이제 아랫부분은 6cm 지점에 표시를 할 겁니다. 가운데 선부터 6cm, 여기가 6cm, 여기가 cm죠. 그리고 여기도 12까지니까 여기도 6cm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표시를 다 했으면은 자, 우리가 먼저 좀 그려야 되겠죠. 자, 이번에는 사인펜이 아니라 볼펜을 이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거를 이용해서 약간 우리가 선을 그으면서 마킹을 할 거예요. 먼저 여기 3mm 지점에서 3.4mm 지점까지 이렇게 볼펜으로 적당한 힘으로 잘 그어서 눌러줍니다. 자, 다음은 이렇게 잘 그었으면은 한쪽을 이렇게 뾰족하게 접겠습니다. 이 선을 절대 넘어가면 안 되고요. 한 1mm 정도 살짝만 띄워서, 진짜 조금만 띄워야 됩니다. 너무 많이 띄우면 안 되고요. 카드로 반드시 납작하게 눌러주세요. 반대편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대편도 표시를 해야 되겠네요. 1, 2, 3.4 지점에 표시하고요. 다양한 도구를 이용할수록 여러분들이 접을 때 좀 더 정교하게 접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반대편도 조금 강하지만 절대 종이가 뚫리거나 찢어지는 힘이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강하게 그어주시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1mm 살짝 띄워지게 접어주세요. 네, 이렇게 접었으면은 이젠 접었던 거를 이 선을 기준으로 한번 말아서 접을 겁니다. 이렇게 말아 접을 때 이 두께에 맞추기보다 반드시 이 선에 맞춰야 됩니다. 얘가 살짝 삐뚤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맞추는 게 아니라 이 선에 꼭 맞춰서 접어주셔야 정교하게 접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카드를 이용해서, 자와 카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표시를 한번 해줄 겁니다. 한쪽을 표시한 뒤에 표시된 선대로 접을 거예요. 그냥 말아 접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선에 잘 맞춰서 반드시 접어주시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잘 자를 대주고 밑에 카드를 집어넣어서 한번 표시를 해줍니다. 반듯하게 표시를 해주시고, 네, 그냥 말아 접는 게 아니라 이 선대로 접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접었으면 이제 다시 한번 표시를 해줄 건데요. 우리 자와 이번에도 사인펜이 아니라 볼펜을 이용해서 여기 3mm 표시했던데 거기서부터 6cm 표시했던 지점까지 반듯하게 눌러주고 볼펜으로 약간 강한 힘으로 눌러줍니다. 절대 이 종이가 찢어지지 않게 조심해 주시고요. 적당한 강한 힘으로 누르면서 접어줍니다. 그리고 그어주고 이제 카드를 이용해서 반듯하게 눌러주세요. 힘을 강하게 줘야 됩니다. 자, 이거 이따가 접을 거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표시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강한 힘으로 누르면서 볼펜을 그어줍니다. 강한 힘으로 누르면서 이 투창이 빠른 속도로 날아가는 만큼 이 정교한 접기가 필요합니다. 이게 힘으로 던지기 때문에 뭐 대충 접어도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오히려 반대죠. 네, 굉장히 빠른 속도로 날아가기 때문에 아주 조금의 미세한 날개 면적의 차이가 큰 차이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 단계 한 단계 정교하게 접어주셔야 돼요. 접었으면 이제 접었던 것을, 이때 주의할 점은 절대 종이 밀리지 않게, 그렇다고 또 너무 안 밀려도 안 돼요. 이거는 좀 접다 보면 노하우가 생기거든요. 이 적당히 밀리면서도 밀리지 않는, 네, 밀리지 않으면서 또 밀리는, 약간의 유연하면서 정확하게 접는 그 지점이 있습니다. 그 지점을 잘 맞춰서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접고 나면은 반듯하게 눌러주시고요. 이제 반대편도 이 선에 맞춰서, 너무 안 밀리면 여기서 또 구겨지거든요. 그렇다고 너무 밀려도 안 돼요. 그 절면 지점을 잘 맞춰서 접으셔야 되겠습니다. 카드로 반드시 납작하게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접었으면은 뒷면 날개를 없애야 되겠죠? 날개를 꼭 집어넣어서 넣어줄 건데요. 이때 날개 접어 넣을 때도 반드시 이게 잘 닿아서 끝까지 들어가는지 꼭 확인을 해주세요. 좀 삐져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이렇게 반듯하게 들어갔으면은 이제 한 번 더 정리를 해주고요. 이 코 부분이 특히나 두껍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날개를 접을 건데요. 이거는 이제 성향 차이입니다. 절반 접고 날개 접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바로 날개를 접을 수도 있어요. 이게 길이가 딱 접다 보면 되게 짧아요. 그죠? 굉장히 짧습니다. 이게 우리가 평소에 날리던 뭐 사이다 같은 와플 다트 같은 그런 비행기 길이고 굉장히 짧은 비행기죠. 자, 이제는 우리가 한 번 더 자로 하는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좀 두꺼워졌기 때문에 찢어지거든요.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서부터는 3cm에 표시를 해주시고요. 10, 9, 8, 7. 여기가 3cm, 반대편도 3cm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개가 접히는 이 부분, 여기 이렇게 접을 겁니다. 이번에도 꾹 눌러주고 한번, 와, 이때 진짜 강한 힘이 들어갑니다, 여러분. 강한 힘으로 두꺼운 부분까지 잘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그 상태에서 한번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하겠습니다. 잘 펴주시고 반대편도 여기서부터 저기 끝까지를 향해서 자, 이렇게 접을 거고요. 마찬가지로 카드를 이용해서 자와 카드 꼭 이용해야 됩니다. 꾹꾹 힘차게 눌러줍니다. 와, 진짜 힘듭니다. 이거 하고 나면 막 땀이 나요. 날개 접어주시고 이제 한 번씩 접었으면은 날개를 한번 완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어서 날개 상반각 맞춰주시고, 특히 이 코 부분이 두껍습니다. 코 부분 두꺼운 부분 잘 균일하게 접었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꼬리 부분 튀어나오지 않게 잘 눌러주시고 이제 정돈을 해줘야 되겠죠? 날개가 이쪽이 휘어져 있지 않는지 꼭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뒷부분 락킹을 걸 텐데요. 이거는 여러분들의 좀 취향에 달리기 때문에 락킹을 안 거셔도 되고 걸어도 됩니다. 이 안 건 채로 홀딩 해가지고 보관하고 있다가 날려도 되고요. 아니면은 저처럼 락킹을 해도 상관은 없어요. 날개 맞춰주고, 네, 날개도 예쁘게 꼭 확인을 여러 번 하셔야 됩니다. 언밸런스가 있으면 안 되거든요. 왼쪽만 올라가 있어도 안 되고, 한쪽만 좀 휘어져 있어도 당연히 안 되겠죠. 꼬리 부분도 휘어짐이 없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요. 자, 이제 모든 날개 다 아래로 가게 눌러준 다음에 꼬리 부분 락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꼬리 부분 락킹, 이것도 센티미터는 여러분들이 좀 자유롭게 하셔도 돼요. 먼저 한쪽으로 삼각형을 접어주고요. 저희가 이전 영상에서도 좀 여러 번 다뤘지만 이 꼬리 락킹은 이 홀딩이 정말 오랫동안 잘 돼 있지 않으면은 비행기 롤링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그 연습을 통해서 홀딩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날릴 때도 기체를 어떻게 세팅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도 많은 경험을 통해 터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꼬리까지 락킹을 하고 나면은 이렇게 멋진 종민님의 체임버 완성이 됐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심플하지만 아주 멋있고 날렵하게 생겼죠. 기체 동체가 짧은 만큼 바람을 뚫고 가는 힘 엄청날 거고요. 여러분들 이 비행기 한번 접어보시고 또 멋진 기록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비행 되세요. Let's WePlay!